다시. 지금부터.
지금부터 물을 팍 몸에 좋은 요 나무를 갖다가 삶아가지고 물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아버지가 요새 몸이 좀 허한 관계로 집사람하고 제가 이거 손수 산에서 다 이렇게 직접 작업을 했고 온 나무들입니다. 자, 이것이 뭔 나무냐? 오돌토돌한 거 보이죠? 엇나무. 예.
엄나무 아니야?
엇.
엇이라고?
예, 엇나무.
나는 엄나무로 알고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근데 이거 뼈를 강화시킨다 해가지고 몸이 좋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이우고 있습니다. 자, 뼈를 좋은 게 많이 이우고, 그 다음에 이거 뽕, 이거 항암 효과가 있다는 이 하얀 진액이 그렇게 몸에 좋은 거 아시죠, 여러분? 예, 뽕나무입니다. 이거 뽕나무로 이렇게 이우고, 벌써부터 이 국물이 우러나오고 보십시오. 대단합니다. 예, 대단하죠. 그리고 이것이 한 매두를 보십시오. 이 줄 나이가 30살 이상 묵은 어마어마하게 좋은 온나무입니다.
30살은 안 돼 보이는데.
요 30살 줄무늬 봐봐. 여기 매도 하나당 요 지금 한 살이거든요. 근데 이것이 지금 여기까지만 10개, 20개, 30개 되잖아요. 30년 이상. 이렇게 하고 이제 물을 이제 이것을 이거 봐. 여기 찍어야죠, 여기를. 이렇게 팍 거겠습니다. 한 3시간을 봐야죠. 지금 몇 시, 지금 시간대가 한 4시 다 됐죠?
3시, 3시.
3시거든요. 그러면 5시 반까지 이 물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약불로, 아니, 이제 가만히 놔둬갖고 자체가 이제 우러나게 해갖고 한 30분 또 하고 내일까지 이제 푹 그대로 놔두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여기 이 물을 다시 한번 여기 촬영해 주시죠. 이 물을 3시간 이상 팍 가고 또 식히면서 그대로 우러나게 하겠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좋겠죠. 시골에서 이것이 제가 아버지를 해줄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립니다. 그리고 집사람이 몸이 요새 조금 뼈가 약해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이렇게 한 땀 한 땀 그래가야 돼.
나 뼈 안 약해.
예?
뼈 안 약해.
아니, 그런 소리 하지 말고.
그래?
예. 이 화력은 나무로 하는 것보다 요새는 가스로.
그렇죠.
이거 봐보세요.
세상이 밝아졌는데.
<clears throat> 화력. 어마어마한 화력으로 이 3시간 동안 이 어마어마한 솥에다가 이렇게 구하겠습니다. 왜? 저렇게 굽고 예쁜 우리 마누님이 몸이 허해져 가지고 웃고는 있지만 이빨이 썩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뼈를 단단하게 해서 팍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텃밭 구경도 시켜드리자.
그리고 오늘 해루질 아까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 자 보시면은 오늘 해루질 한 게 있습니다. 우리 텃밭 상추 이것은 이제 날마다 본 것이니까 냈다보고, 자 보십시오. 오늘 해루질에 참소라 이것이 주먹 크기만 합니다. 주먹 크기만 해. 예. 참소라 아주 아름답죠. 예. 이것을 좀 더 삶아서 아버지를 드릴 겁니다. 예, 그렇게 하고, 아까 간장게장 담그고 있어요. 담아놨어요?
담아놨죠?
이미.
저를 따라오세요.
예. 또 집사람이 오늘 놀면 뭐 한다야 그래가지고 그것을 뭐야, 잠깐만요. 예. 자, 저희 집 안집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방은 찍지 않겠습니다. 프라이버시 관계로. 그리고 이렇게 큰 통에다 그렇게 양이 많았어요?
자, 양파를 많이 넣었잖아요.
아, 그랬어요. 야, 아까침에 잡은 게로 이렇게 양념게장을 이렇게, 아, 기가 막히죠.
이야. 때깔 보소. 이거 뚜껑. 이게 사가지면서 이렇게 딱, 이렇게 딱.
그죠? 양념을 그러죠.
이 작은 데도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양념을 거기다 많이 했어야 하는 건데.
아니, 베개 들게 돼 있지, 이제. 다 이 들어간 데 들어가고, 이건 어쩔 수 없어, 이것은 이제.
그러죠. 그러니까 이것을 전부 다 바닥에 깐 다음에 그 위에다 양념을 입혔어야 돼.
하나 먹어볼란가? 나 하나 먹어볼게.
지금 안 빠지죠, 살이. 얼마나 맛있게요. 살 안 빠지죠? 근데 맛있어요? 또 우리 김 여사님께서 직접 이렇게 손수 만든 요 오늘 제가 해루질을 해갖고 왔다니까 너무 좋아하면서 얼마나 맛있게요. 한번
간장을 한 방울 더 넣을까? 설탕하고.
설탕은 넣지 말고 꿀을 넣어요, 꿀. 후추 좀 넣었어요. 후추 좀 넣어야죠. 살짝이만요. 살짝이 됐어요. 돼. 그거 물 안 젖은 걸로 해야 돼요, 꿀은.
어우, 맞아.
안 돼, 안 돼. 물 젖었어, 그거.
그러면은 또 안 젖은 것이 있지.
그러죠. 너무 많이 만들고 너무 달아보니까 꿀은. 그러죠. 한 숟가락이면 충분해. 자, 그리고
간장을 한 숟가락 넣었어.
그러죠. 고춧가루도 좀 넣어야지.
아니, 고춧가루만 해.
아, 그래요.
물고추 갈은 거라서. 어머, 이거 못 찍어.
골고루 싹 뿌려주시고.
괜찮아. 한번 뒤적거려줘야 돼, 이렇게.
얼마나 맛있게요, 벌써.
누나, 오늘 나 잘했지?
응? 어, 잘했어.
<laughs> 이렇게 마누라가 칭찬을 잘해줘야 됩니다.
<laughs>
그래야지 남편이 뭐든지 더 열심히 하니까. 하지만 이 마누라의 솜씨도 중요하죠. 기가 막힙니다. 누나, 고마워.
응? 아니야, 따랑해.
<laughs> 예, 여러분 참 가족적인 방송이죠. 여러분도 하여튼간에 자, 양념,
태균아, 자기 엄마가 게장 해놨을게. 누나 데리고 올라와. 게장 먹으러 와, 주말에.
예, 맛있게. 이거 부추 좀 썰어 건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응.
네. 그러면은 이렇게 오늘 간장게장 방송을, 아니 해루질, 얼마나 맛있게요.
이 양념 뭐. 이제 좀 가시 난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루질 해가지고 이것저것 하는 영상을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